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축하할 일이 생겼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임영웅님의 76번째 천만뷰 영상이 탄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천만뷰 영상은 여러 가지 사연이 많더라고요. 제가 재미있게 이 천만뷰 영상, 가시리에 숨겨져 있는 천만뷰 이 의미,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노래 때에 어떤 그 숨겨져 있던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한테 끄집어 오려고 합니다. 우선 먼저 저희 구독자님 가운데 가장 먼저 이분 김별님께서 오구님, 임영웅 가시리 천만 됐어요. 건행. 7시 5분이죠? 2분이죠? 그런데 더 재밌는 게 있습니다. 영국 맨체스터에서 어디가 이렇게 있죠? 오구님, 가시리 천만뷰 입성했네요. 이게 몇 시예요? 7시 3분. 지금 영국의 맨체스터는 이 런던 근처니까 지금 오전 10시입니다. 10시에 저한테 이걸 보내주셨습니다. 야, 전 세계가 지금 하나로 되어 있고, 임영웅 팬님들은 이렇게 임영웅님의 노래가 천만 뷰 넘어갈 때마다 함께 축하하는 메시지를 저한테 보내주신다는 건 얼마나 재밌는 일입니까? 네. 이렇게 또 문자로 젊은 할배님 축하해 주세요. 사랑의 콜센터에서 불렀던 가시리 임영웅님하고 듀엣 천만 뷰 달성했습니다. 제비꽃입니다. 지금 임영웅님 노래가 가시리 천만 뷰가 넘어가네요. 오구쌤님 축하해 주세요. 건행. 그래서 딱 들어가 봤더니만은 바로 이렇게 가시리 3년 전에 불렀던 가시리가 딱 천만 뷰가 막 넘어가는 걸 제가 캡처해 올 수 있었습니다. 다시 제가 이 노래를 들어보니까는 아, 우리 임영웅님하고 KCM 무대인데요. 우리 조여사님 박수가 나옵니다. 우리 조여사님 보여요? 히어로와의 무대. 우리 조여사님 드디어 해냈어요. 이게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드디어. 그 얘기를 제가 하려고 하는데, 사실 이 가시리 노래는 엊그제도 화제가 됐었죠. 이렇게 KCM님이 MBC 라디오스타에 나와갖고 임영웅님과 3년 전에 부른 가시리 때문에 내가 엄청 떴었다. 내가 진짜 엄청 대우받았다 하면서 어르신들이 밥값까지 내주시더라. 이 얘기까지 했었죠. 그거를 라디오스타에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노래가 바로 1000만 뷰가 막 넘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조여사 얘기가 뭔가 하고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만요, 그때가 언제였냐면은 2021년도 1월 7일 날 이 기사가 나갔더라고요. 2021년도 1월 7일 코로나로 이 힘든 국민들을 향해서 위로송을 불러줬다. 사랑의 콜센터가, 이런 얘기입니다. 위로송을 불러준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1월 7일이니까는. 그리고 나서 1월 8일 날, 1월 7일 날 기사네요. 이것도 사랑의 콜센터 임영웅 님이 자가격리하면서 많이 외로웠다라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이때가 보니까 12월 말쯤에 그때 그러니까 여기 지금 2021년도니까 2020년도죠. 2020년도 12월 달 마지막쯤에 우리 코로나 누가 그때 코로나 걸렸었었죠. 탑세븐 중에 누가 걸려갖고 걸리다 보니까 그 나머지 같이 있었던 사람들이 다 자가격리를 무조건 했어야 될 때요. 그래서 영웅님이 그때 자가격리하면서 신발 그 커스텀 만들어서 선물도 했었던가요? 그때 영웅님이 자가격리를 하면서 외로웠다라고 하면서 그때 와서 임영웅님이 외로운 사람들이라는 노래를 그때 불렀을 거예요. 그랬더니만은 이 노래를 듣던 이찬원님이 저 뒤에서 펑펑 울었었었죠. 미안하기도 하고, 그때 이찬원님이 그때 코로나가 걸렸었었나? 아무튼 누가 한 사람만 걸려도 그때는 다 그 근처에 있었던 사람들 다 왕창 다 이 집에서 자가격리를 일주일? 7일인가 5일인가를 했었을 때였습니다. 아, 그때는 진짜 다 꽁꽁 묶였었었죠. 그래갖고 한번 방송도 쉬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2021년도 1월 다시 방송을 이제 그 코로나가 풀린 다음에 처음 만들으니까는 이렇게 탑6의 대국민 위로의 노래 불금의 대명사 등극해갖고 다시 방송이 시작이 됐던 이런 노래였습니다. 그때 고음의 신이었던가 이게요? 보니까 그렇죠? 운수대통 고음의 신, 고음의 신 해갖고 그때 고음 잘 내는 뭐 KCM도 등치에 비해서는 노래가 또 좀 가늘면서도 고음 스타일이죠. <laughs> 참 안 어울릴 듯 하면서도 임영웅님이 잘 받쳐줬는데, 그때 거기 또 거기 그 고음 잘 부르는 아무튼 락커들이 많이 나와서 락커들이 나와갖고 노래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듀엣으로도 한번 불렀었었다라는 얘기인데, 이 노래가 진짜 사연 있는 노래입니다. 사연 있는 노래예요. 2021년도 1월 9일 날, 요건 이제 방송이 끝났습니다. 방송이 끝난 다음에 사랑의 콜센터의 탑6와 고음의 신 악6하고 해서 대국민 위로의 노래를 불러줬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네. 요것도 임영웅님이 외로운 사람들 부를 때네요. 외로운 사람들 부르고, 이거는 또 그건데, 김종서 삼행시 나오고요. 여기 나올 겁니다. 그래서 쭉 나오다가 듀엣 무대로 희망과 힐링을 선보였는데, 먼저 어머니가 임영웅의 찐팬이라고 밝힌 KCM. 아, 맞아, 맞아. 그때 그러셨죠. 기억나시나요? 어머니가 임영웅의 찐팬이라고 밝힌 KCM은 임영웅하고 같이 SG 워너비의 가시리, 미성과 탄탄함이 어우러진 눈꽃처럼 아름다운 화음을 잡아냈다, 자아냈다. KCM의 첫음부터 모두의 그 소름을 자아낸 고음 처리, 임영웅 특유의 울림이 있는 노래, 감탄사를 이끌어내면서 새해 효심 가득한 무대로 선사했다는데, 이때 조여사님이 우리 KCM님의 어머니였던 거죠. 그러니까 그때는 진짜 우리 어머니들의 대통령이 임영웅이었으니까는 조여사님한테 박수를 보내면서, 자, 보셨습니까 엄마? 내가 히어로와 같이 무대를 하고 있다 라고 지금 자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드디어 아들이, KCM 아들이 우리 어머니가 좋아하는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하고 내가 지금 듀엣을 했어요 라고 지금 보이지 않게 자랑을 하는 거고, 이 노래로 인해서 KCM이 나중에 알고 봤더니만은 KCM이 이 노래로 인해서 팬층이 어르신 팬까지 늘어나서 말마따나 식사값까지 내주고 가는 어르신이 계셨었다라고 자랑을 했던 겁니다. 그러면서 야, 그때 임영웅님 대단했더라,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바로 그 영상이 76번째, 지금 임영웅님의 1000만 뷰 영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지난번에 내가 75번째를 만드느라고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40번째까지 가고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36, 37, 41 해서 쭉 해서 47번째가 사랑의 진짜 음원 영상인데, 이제 75번째인데 76번째가 네, KCM과 부른 가시리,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른 가시리가 76번째 천만뷰로 탄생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축하합니다. 네, 우리 구독자님들 눈 빠지게 들어주시고 봐주시는 노래인데 함께 축하해줘야 된다 해서 제가 이렇게 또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여러분 댓글로 서로 축하하고, 대단한, 그때가 이제 코로나 진짜 엄청 셌었어요. 그죠? 2020년 12월, 1월 막 그때는 그냥 뭐 꼼짝달싹 못했습니다. 임영웅 노래 듣는 걸로 최고로 갔었죠. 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행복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커냉!